방글이 등에 털이 좀 이상하죠? 떼내지 못해서 그런가? 일단 지금 애들을 3일째 항생제를 먹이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등에 혹같이 털이 불룩 튀어나온 것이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약효과인가 떨어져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은혜 죽겠어? 응? 아이고 죽겠어? 죽겠습니까? 응? 자, 일단은 좀 뭐 좀 먹자. 아우 다리 아파. 아이고 치료를 안 가져왔네. 할 수 없다. 그냥 닭국물 먹자. 응? 닭국물에다가 맛있는 거 타줄게. 사료 타줄게. 항생제입니다. 삼계탕입니다. 기다려, 기다려. 오지 말고 거기 기다려. 기다려. 맛있는 거 줄 거니까. 기다려. <laughs> 먹고 싶어가지고. 기다려줘. 아이고 이쁘네. 기다릴 줄도 알고. 응? 아이고 이뻐라. 기다릴 줄 아네. 자, 속이는 겁니다. 엄청 쓸 거야 아마, 그죠? 근데 몇 번 먹고 나면 항생제 맛이 쓴 걸 알아가지고 얘들이 안 먹으려 그래요. 자, 아이고, 우리 애기 먹어라. 자, 우리 방글이, 방글이도 먹어라. 응? 방글이? 옳지. <laughs> 옳지. 먹어. 왜, 은혜 왜 안 먹어? 응? 잠깐만. 엄마가 다시 더 섞어줄게. 덜 섞어졌나 보다. 좀 맛이 애리지. 그래도 먹어야 되는데. 응? 자, 잠깐만. 사료를 조금 넣어줄게. 또 사료를 넣어서 속이는 겁니다. 자, 사료 먹어, 사료. 이거 사료야. 자, 먹어. 속아주세요. 약맛 때문에 또 안 먹네, 이런. 방글이는 약 타도 먹어요. 근데 은혜가 문제야, 은혜가. 자.
다시 주는 거야? 딴 거야? 다른 거야 먹어. 방글이는 다 먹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방글방글합니다. 은혜는 저렇게 입이 짧아요. <laughs> 입이 짧아가지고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것도 한 몇 입 먹고는 먹었다고 입맛 다시고 있어. 죽는지도 모르고. 방글이는 벌써 국물 다 먹었어요. 이러면은 쟤는 약을 먹은 거잖아요. 근데 은혜는 틀어놓았어요. 조금 있으면 이제 방글이가 저것도 먹을 것 같아. 방글아, 방글방글. 방글아, 방글방글. 요거는 제가 만들은 밥자리예요. 여기 위에 지붕이 있어서 위에서는 비가 안 떨어지는데 양쪽 옆에서 비가 들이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다른 사람이 와서 이렇게 주면서 청소를 안 해요. 남의 건물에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잠깐만요. 여기 관리인 오셨어요. 관리인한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게 한 4일 정도 저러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남의 땅에다가 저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 지저분한 것도 있으면 치워줘야 되는데 제가 치워주면은 저걸 날마다 저렇게 하기 때문에 안 치워주는 거예요. 근데 안 치우고 있네. 근데 3, 4일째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먹이 주러 안 오려고 그러나? 그래서 안 온다 생각하고 오늘은 제가 치울 생각이에요. 근데 길고양이 밥 주면서 이렇게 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. 그죠? <laughs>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. 너무 깨끗하죠? 비가 와도 썩지 않게 이렇게 만들었어요.
일단 방글이는 자기 걸 다 먹었고, 저기 은혜는 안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저렇게 안 놔줘요. 약을 주면 먹어야 되는데 안 먹어요. 근데 얘는 다 먹었잖아요. <laughs> 일단 방송 끊고 여기 건물 관리인 분하고 얘기를 좀 해야겠어요.